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탑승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 시원스쿨 프랑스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esdames, Messieurs, bonjour et bienvenue à bord. Nous vous remercions d'avoir choisi 시원스쿨 et nous vous souhaitons un bon vol. Bonjour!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프랑스어에서 새롭게 인사드리게 된 김수환 레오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 때 들었던 교양 수업을 계기로 프랑스에 관심이 생겨서 프랑스로 생애 첫 해외여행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나중에 프랑스로 유학을 가야지라는 꿈이 생겨서 학교 다니면서 독학으로 델프를 따게 되었고요. 델프 시험 준비하다가 프랑스로 해외 봉사를 갈 기회가 생겼는데 프랑스인들이 구어체로 또 엄청 다르게 쓰인다는 점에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왜 연애를 책으로만 배웠습니다 이런 농담하듯이 언어라는 것도 책으로만 배울 것이 아니라 몸소 부딪혀봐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점점 욕심이 생겨서 프랑스 유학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동시에 같이 준비했던 승무원에 먼저 덜컥 합격을 해가지고 잠시 프랑스어와는 작별하게 되었습니다. 네, 승무원 생활을 하면서 종종 프랑스인 승객을 만났습니다. 한 번은 대구에서 제주 가는 국내선에 탔던 승객들이었는데 갑자기 프랑스어로 말을 하려니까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라는 것이 열심히 공부를 했어도 내가 안 쓰면 안 쓸수록 또 쉽게 까먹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프랑스 문화원 미디어 도서관에 가입을 해서 자료를 빌려다가 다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일하던 승무원들 중에 이미 어학연수라든지 유학을 다녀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분들이 현지에서 배운 말로 해당 승객들을 능숙하게 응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더 늦기 전에 현지에서 프랑스어를 배우면서 제 프랑스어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라는 마음으로 승무원을 그만두고 파리로 훅 떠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프랑스에 있을 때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같이 일했던 친구들이 굳이 문법을 100% 따져가면서 말할 필요는 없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어는 시제를 굉장히 세분화할 수가 있는데 저는 그 용법을 100% 하나하나 정확하게 따져가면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말문이 탁 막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문득 문법? 어휘? 이런 거 틀릴까봐 말을 못할 바에는 시험도 아닌데 틀려도 괜찮아. 일단 말을 툭 뱉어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때부터 열심히 말을 하고 다녔습니다. 근데 또 웃긴 게 프랑스 친구들이 프랑스어 실수 지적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지적도 열심히 당하면서 그런 틀린 부분을 보완할 수 있었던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프랑스어가 사실 굉장히 친숙한 언어예요. Bonjour, je t'aime, 멸치볶음으로 알고 계시는 merci beaucoup 이런 문장들을 알고 계시는 분 굉장히 많고요. 마카롱, 크로아상 이런 단어부터 브랜드 이름까지 프랑스어가 굉장히 널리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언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랑스어를 활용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프랑스어에 대한 부담감이라든지 어렵다는 선입견을 깨고 싶어졌거든요. 그런 자리가 프랑스어 강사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이렇게 시원스쿨 프랑스어 강사 자리에 도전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좋은 인연이 되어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들을 여러분들은 겪지 않는 것이 제 교육 철학이라고 할까요? 저도 이전에 프랑스 문화원 미디어 도서관에서 자료를 빌려다가 다시 공부를 할 때 책보다는 영화, 드라마, DVD를 빌려서 현지처럼 말해보자! 이게 바로 제 목표였습니다. 근데 막상 어학연수를 가니까 선생님이 가장 먼저 지적하신 부분이 articulation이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속도만 현지인들처럼 빨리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듣는 사람이 정확하게 제 발음을 캐치할 수 있도록 조음하는 게 더 중요한데 이런 부분을 놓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어왔기 때문에 프랑스어를 쉽게 익힐 수 있는 노하우가 쌓였다고 할까요? 그런 노하우들을 강의에 잘 녹여내서 쉽고 재미있고 여러분들이 가려워하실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강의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Un voyage est une opération qui fait correspondre des villes à des heures. Mais le plus beau du voyage et le plus philosophique est pour moi dans les intervalles de ces pauses. 폴 발레리라는 시인이 여행은 시간과 도시를 이어주는 일이다. 그러나 내게 가장 아름답고 철학적인 여행은 그렇게 머무는 사이에 생겨나는 틈이다 라는 말을 했어요. 이렇듯 여러분들께서도 프랑스어 프리토킹이라는 목적지로 가는 그 과정, 그 틈을 시원스쿨 프랑스어에서 그리고 제 강의를 통해서 좀 더 편안하고 즐겁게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적지 사이를 잇는 비행이라는 과정에서 승무원으로서 여러분들을 케어했다면 이제는 한국어와 프랑스를 잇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프랑스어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부터 쉽고 재미있는 프랑스어 학습을 위해 저희 레오항공 A33편에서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